안녕하십니까, DY경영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 작성하는 팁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막대 너비 및 간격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런 흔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연도별로 매출액과 이익이 나와 있는 간단하게 정리된 표입니다. 이걸 가지고 먼저 막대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막대 차트를 만드는 방법은 제가 이전에 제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걸 찾아보시면 되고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범위를 설정을 하고요. 삽입에 가서 차트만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차트 삽입이 나오면서 추천 차트와 모든 차트 탭이 있는데, 추천 차트에서 적당한 엑셀이 스스로 추천해주는 차트를 설정을 해줍니다. 이게 제가 지금 그리려는 세로막대 차트도 있고 꺾은선 차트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고요. 모든 차트에 가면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저는 지금 막대 차트를 만들 거니까 이걸 선택을 하고요. 확인을 눌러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차트가 벌써 완성이 되어 버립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막대 차트의 너비 및 간격 조정하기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대가 있는데 굉장히 좀 되게 좁고 어정쩡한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좀 세련되지 못한 느낌이 들죠. 기본적으로 이제 제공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개인이 작성자가 더 좀 예쁘게 세련되게 이제 좀 설정을 좀 바꿔줘야 됩니다. 먼저 너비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너비라는 거는 이 막대가 있는데 이 막대와 막대 사이에 이 계열의 요소 사이의 넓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요, 조정할 때는 이렇게 먼저 막대를 선택해 주시고요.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데이터 계열 서식이 있습니다. 데이터 계열 서식을 누르면요, 이렇게 데이터 계열 서식이라는 창이 뜨는데 여기에 너비, 간격 너비가 있습니다. 계열 겹치기도 있고요. 간격 너비에서 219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좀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100으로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100으로 줄여주면은 이 막대가 좀 넓어지면서 이 간격이 좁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넓이를 넓게 해주는 게 차트에 좀 안정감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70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70 정도로 하면은 이 간격이 이 데이터 이거를 이제 100이라고 봤을 때 이거의 70% 정도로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계열 겹치기가 또 있거든요. 계열 겹치기는 이 지금 제가 작성한 차트가 요소가 두 개잖아요. 매출액과 이익이라는. 그러면은 이 요소의 사이가 마이너스 27%, 그러니까 겹치기가 마이너스니까 겹쳐져 있지 않다라는 의미고 마이너스 27%만큼 떨어져 있다라는 뜻이죠. 이것도 동일하게 이걸 100이라고 봤을 때 27%만큼 벌어져 있다는 뜻이죠. 이거를 0으로 바꾼다면은 이렇게 딱 붙게 됩니다. 두 요소가 붙게 되고, 오히려 이제 양수 50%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50%로 하면은 정확하게 이제 50%까지 겹쳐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걸 만약에 100으로 한다면은 정확하게 이제 100%가 이제 딱 포개지는 거죠. 그 세로 막대가. 이렇게 만약에 일부러 작성을 한다면은 매출액이 400이었고 400억 원이었고 그때 이익이 45억 원이다. 이런 식으로 정보를 줄 수도 있겠죠. 이게 실제적으로는 두 개의 세로막대를 그렸지만 겹침으로 인해서 하나의 세로막대처럼 보이는 효과도 줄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너비 조정하고 계열 겹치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차트 작성하는 팁 중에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차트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들던 차트고요. 이 차트에서 자, 요소를 클릭을 하고요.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레이블 추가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간단하게 이제 데이터에 대한 레이블이 추가가 됩니다. 레이블이라고 하면은 이 파란색 계열은 매출액이니까 매출액에 대한 자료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가지였거든요. 지난번에 만든 이 이익입니다. 지금 데이터 겹치기를 100%로 해서 이게 겹쳐져 있는 거고요. 여기도 클릭을 하면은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누르면은 레이블이 추가가 됩니다. 그런데 이 세로막대 차트에서는 기본적으로 레이블은 위에 설정이 됩니다. 우선 밑에 거는 지우겠습니다. 위에 설정이 됩니다. 차트마다 어디에 설정되는가가 이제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꺾은 선 차트 같은 경우에는 레이블을 설정을 하게 되면요. 레이블 추가를 하면은 오른쪽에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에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오른쪽을 위나 아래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이 세로막대에서는 위로 설정되어 있는데 가운데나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이블을 선택을 하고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요. 레이블 서식이 있습니다. 레이블 서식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레이블 내용이 있거든요. 여기 셀 값, 계열 이름 이런 게 있는데 한 번씩 눌러보겠습니다. 셀 값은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계열 이름을 누르면 매출액이라는 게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정보에서는 어차피 이 파란색 그래프가 매출액인지 뻔히 알기 때문에 굳이 나올 필요가 없겠죠. 그럼 이거 지우고 항목 이름도 클릭해 보겠습니다. 항목 이름 클릭하면은 위에 이제 몇 년도 것이냐 이게 나옵니다. 근데 이 정보도 2017년이 밑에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겠죠. 그럼 지우겠습니다. 값은 기본적으로 이제 값이었고요. 지시선 표시는 필요가 없겠죠. 여기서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레이블 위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지금 세로막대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바깥쪽 끝에라고 설정이 됩니다. 이걸 다른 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가운데를 눌러보면요. 이 세로막대의 가운데로 들어오게 되고요. 안쪽 끝에를 눌러보면은 이 안쪽 끝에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축에 가깝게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가로축에 가깝게 여기로 설정이 됩니다. 본인이 만드는 차트에 그 어떤 차트냐, 어떤 걸 표현하냐에 따라서 그 매번 틀리잖아요. 거기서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엑셀에서는 기본적으로 세로 막대 차트는 이 막대의 끝에 위치한 게 가장 좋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요. 자, 이 세로 막대 이 꺾은선 차트에서도 이렇게 선택을 하고 레이블 서식에 가셔서 뭐 가운데를 설정하면은 가운데로 딱 들어가게 되고요. 위나 왼쪽, 오른쪽, 오른쪽 기본이었고 위나 아래로도 설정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위쪽으로 좀 많이 변경을 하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레이블 위치, 레이블을 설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레이블의 위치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차트 범위 조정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차트를 지금 만들고 있었고요. 자, 이렇게 차트를 클릭하시면 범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 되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요, 범위가 조정이 됩니다. 2017년까지 범위가 되었는데 제가 이렇게 차트를 이렇게 조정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2015년까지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만약에 내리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다른 게 없으니까 이렇게 빈칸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를 이제 하나로만으로 쓸 수가 있고요. 2017년만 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2까지 본다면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하나를 더 만들겠다. 만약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매출액과 이익이 나와 있으니까 이번에는 뭐 인원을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인원도 같이 보겠다. 그러면은 인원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임의적으로 넣겠습니다. 인원이 뭐 100명이었고, 110명이었고, 115명이었고, 120명이었고, 130명이었고, 150명이었고, 180명이다. 이런 식으로 인원을 추가를, 이제 차트 영역에 추가를 한다면요. 선택을 하시고, 선택을 차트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범위가 나오는데, 이거를 당기셔도 되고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차트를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요, 데이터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요, 자, 이게 이제 점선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잖아요. 이게 차트 데이터 범위입니다. 여기에서 I5열까지였잖아요. I5셀까지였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I6으로 바꿔주시면은 인원까지 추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차트 범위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번에는 혼합 차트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저때까지 만들고 있던 차트는 이런 막대 그래프 차트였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매출액, 이익, 인원인데 매출액과 이익은 숫자잖아요. 이익도 숫자, 인원도 숫자지만 매출액과 이익은 아무튼 경영의 실적에 관련된 거잖아요. 매출액과 이익 어떻게 같이 움직이는 거. 근데 인원이란 거는 조금 약간 다른 성격이잖아요. 그래서 인원에 대해서는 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거는 전부 다 세로막대 차트인데 인원에 대해서는 꺾은 선 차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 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합 차트로 변경하는 거죠. 자, 차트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차트 종류 변경이 있습니다. 이걸 선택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통 이제 차트 종류 변경이 추천 차트도 있고 모든 차트가 있는데 모든 차트에서 맨 밑에 가시면 혼합 차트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줍니다. 선택을 해주면은 클릭을 하면은 자, 매출액은 묶은 세로 막대형, 이게 지금 묶은 세로 막대형 차트거든요. 이익도 묶은 세로 막대형, 관계 이상 없죠. 근데 인원은 꺾은 선형. 엑셀이 지금 제가 제 마음을 읽었나 봐요. 얘가 지금 이미 꺾은 선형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런데 저는 꺾은 선형보다도 좀 꺾은 선형하고 비슷한 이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예. 확인을 누르면은 자, 꺾은 선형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혼합 차트, 그러니까 기존의 묶음 세로막 대형 차트, 일관된 차트에서 뭔가 다른 계열이 있다면은 이렇게 혼합 차트로 바꾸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혼합 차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보조축 활용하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혼합 차트를 만들었잖아요. 이거는 자, 인원수가 100명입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좀 위로 이렇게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하고 매출액과 이익의 이런 숫자 있는 것하고 금액하고 인원에 대해서는 별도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조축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종류 변경에 갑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여기에서 이미 이제 모든 차트, 혼합 차트가 지금 설정되어 있는 상태고, 보조축을 클릭을 합니다. 보조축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보조축을 좀 위로 올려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보조축을 이제 위로 이렇게 올리려면은 한 마이너스 100 정도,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00 정도 되면은 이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트, 축서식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최소값을 마이너스 100으로 설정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얘를 낮출 수도 있겠죠. 얘를 최대값을 500 정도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축서식에서 최대값을 500으로 바꾸면은 축서식에서 최대값을 500 정도로 바꾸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떨어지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보조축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엑셀 차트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차트 꾸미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이 상태도 좀 보고서에 넣기에는 조금 세련되지 못한 차트잖아요. 좀 세련되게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이블을 추가를 해볼게요. 위쪽에다가 인원을 나타나게 해주고, 인원 레이블 추가, 이것도 인원을 나타나게 하고요. 그리고 계열 서식에서 이걸 겹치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가 매출액이고 여기가 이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를 색깔을 이제 하얀색으로 좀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인원에 대해서도 좀 표식이 있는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차트 종류 변경에서 꺾은 선보다는 꺾은 선, 표식이 있는 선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얘도 레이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네, 세로막대선 레이블이 이제 오른쪽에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걸 선택을 한 다음에 레이블 서식에서 위쪽으로 바꿔줍니다. 레이블의 위치를 위쪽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다 위쪽으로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미 이제 레이블이 다 달려 있으니까 이런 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거는 없애주겠습니다. 여기도 좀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이 선도 없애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자, 여기에 이제 이 가로축만 남아 있는데 가로축을 좀 두껍게 해볼게요. 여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서식에서 도형 윤곽선을 좀 굵게 해줍니다. 이렇게 굵게 해주고 좀 두껍게 해볼까요? 두께를 지금 1 정도로 바꿔보세요. 1 정도로 하면은 약간 좀 두꺼워졌죠. 색깔도 좀 더 진한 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냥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하면은 그나마 좀 처음에 봤던 것보다 좀 많이 더 세련되졌죠. 그리고 여기다 차트 제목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차트 제목을 땡땡 땡땡사 매출액 연도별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연도별 경영 실적 및 인원 현황 이런 식으로 제목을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도 뭐 이 밑줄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홈에서 밑줄을 긋고 좀 두껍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글자도 좀 크게 하고, 자, 이 옆에 이 축을 없애니까 이게 보조축을 없애버리니까 이게 내려와 버렸습니다. 이걸 다시 살려야 되겠거든요. 자, 그러면은 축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요, 보조 세로축 이게 다시 살려줍니다. 다시 살려주면 처음에 우리가 설정했던 것처럼 인원은 좀 위로가 있고, 그 다음에 경영실적은 좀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 됐죠. 경영실적을 이게 좀 이 정도 올리고요. 경영실적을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축 서식에서 최대값을 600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정도로 설정하면 되겠네요. 이 정도로 설정을 하고, 자, 이렇게 설정해서 이렇게 하면은 안에 그래프 이 차트 범위만 조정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아예 없애버리면은 이게 축 서식이 무너지니까요. 이걸 하얀색으로 바꾼 다음에 글자 크기 하얀색으로 바꾸면 없어지게 되죠. 그 다음에 글씨 좀 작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작아지면서 얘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크게 됩니다. 그리고 얘도 하얀색으로 바꾼 다음에 글자 크기를 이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좀 더 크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범례가 있는 거고요. 자, 매출액, 이익, 그 다음에 인원에 대해서 연도별, 경영실적 및 인원 현황 이런 표를 나름대로 조금 보다 세련되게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세련되게 만들 수는 있겠죠. 근데 그건 이제 사람마다 스타일이 틀리니까 저는 이 정도로 이렇게 어떤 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습득하셔서 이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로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뭐 넓이 조정하기, 뭐 계열 겹치기, 보조축, 혼합 차트로 만들기, 보조축 활용하기, 뭐 등등 이제 꾸미기, 전체적으로 이제 이 시리즈별로 나눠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엑셀 차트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차트 요소를 쉽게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여기까지 이제 차트를 만들었잖아요. 차트가 있고 차트에서 차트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요. 뭐 변경사항이 있을 때 여기서 그냥 바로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레이블을 없앨 때 이렇게 delete를 해도 없어지고, 또는 뭐 범례를 없앨 때 이렇게 없앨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차트를 선택해 보면 옆에 이제 녹색 이게 뜹니다. 녹색 십자가가 뜹니다. 녹색 십자가 이름이 차트 요소 뭐 이렇게 뜹니다. 그럼 이 차트 요소 녹색 십자가를 누르면요, 차트 요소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옵니다. 축 선택이 돼 있죠. 그다음 축 제목 선택이 안 돼 있죠. 가보면 축 제목에 가 있을 때 축 제목에 선택을 해놨을 때 옆 보시면은 이런 데 축 제목이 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누르면은 축 제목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로축 축 제목, 이제 보조 세로축 축 제목, 또 가로축 축 제목을 이제 넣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희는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좀 지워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트 제목도 지금 우리는 차트 제목을 지금 나와 있고, 이걸 누르면은 이제 차트 제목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뭐 데이터 레이블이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걸 클릭하면은 레이블이 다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레이블에 클릭을 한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 밑에 이제 이런 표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은 뭐 범례 표지 포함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오차 막대 같은 것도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여기 오차 막대가 이제 생겼죠. 차트 요소별로 이런 게 생기게 됩니다. 눈금선도 이렇게 생기면 눈금선이 있는 거고, 눈금선을 없앨 수도 있는 거고, 범례도 지금 여기 범례가 있는데 범례를 클릭하면 이제 없어지게 되고, 다시 클릭하면 나오게 되고, 범례가 밑으로 나왔죠. 범례도 이제 아니, 여기서 지금은 현재는 오른쪽에 나왔는데 이걸 이제 뭐 아래쪽 또는 왼쪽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추세선, 우리가 추세선도 이제 자주 그릴 수 있는데 추세선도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매출액 인원 있잖아요. 매출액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출액에서 추세선을 추가를 하면은 추세선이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추세선에서 추세선 서식에 가시면요. 자, 추세 수식을 차트 표시, 뭐 R제곱을 표시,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럼 추세선의 서식과 수식과 R제곱, R제곱이면은 그 얼마나 정확한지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뭐 당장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트 요소 버튼을 클릭을 해가지고 쉽게 차트 요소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팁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